안녕하세요. 대전 세종 리치부동산 해피리치입니다. 세종시 3-3 생활권 소담동 새샘마을 9단지 중흥 S클래스 리버뷰 아파트 앞에 나와 있는데요. 소담동 아파트 중에서 중대형 평수로 구성되어 있는 단지는 새샘마을 9단지 리버뷰
아파트가 있는데요.
그리고 금강을 또 품고 있고 수변공원을 바로 접할 수 있는 그런 안락한 환경이 좋아서 엄마들에게도 인기가 높고요. 또 4인 이상 가족에게 선호도가 높은 리버뷰 아파트입니다. 그럼 저와 함께 중흥에서 건설한 리버뷰 아파트 주변 환경을 함께 보러 가보실까요?
새샘마을 9단지 아파트는 946세대 13개의 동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33평이 454세대, 그리고 38평이 339세대, 42평 149세대, 그리고 66평이 딱 4세대가 형성되어 있는 중대형 평수 위주로 구성되어 있는 아파트입니다. 국토연구원 건물이 보이죠? 리버뷰 아파트 옆에 한국조세재정연구원, 한국법제연구원, 국토연구원 등 국책연구단지가 밀집되어 있어요. 911동과 912동 사이길이 열려 있어서 도보로도 가능하고요. 직주 근접이 높아 연구원분들에게도 선호도가 높은 아파트이기도 합니다. 이쪽은 904동에서 바로 내려올 수 있는 사이길인데요. 904동에서 내려오면 국책연구단지로 바로 이어질 수 있고요. 그리고 푸르고 시원한 수변공원을 바로 접할 수 있답니다. 리버뷰 아파트 앞 수변공원에서 보이는 영상인데요. 날씨가 흐려 조금 아쉽지만 공사가 한창의 금강보행교 모습이 보이고요. 그리고 첫마을도 보이네요. 리버뷰 아파트에서 보이는 금강뷰가 상상이 됩니다. 리버뷰 아파트 후문 앞 길 건너에는 글벗중학교와 글벗초등학교가 있어요. 단점이 하나 있다면 단지 내에 초등학교가 없는 점이 조금 아쉽긴 하지만 국립유치원이 있다는 점이 또 장점인 것 같네요. 신호등이 있는 이면도로여서 자녀들의 등굣길 안심할 수 있답니다.
현대 힐스테이트 리버파크 공사 현장이 보이시죠? 11월에 입주하게 되면 더 활성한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소담동 새샘마을 9단지 리버뷰 아파트 같이 구경해 보시니까 어떠신가요? 세종시는 지금 금강을 끼고 있는 아파트가 인기몰이를 하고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조금 더 큰 평수로 이동을 원하시는 가족분들에게 많은 선호도가 높은 단지입니다. 궁금하신 건 저희 위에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그리고 리버뷰 아파트 단지 내 상가 1층에 저희 리치 부동산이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방문해 주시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응원의 힘으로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